관우의 별칭은 미염공으로 수염이 아름다운 어르신이라는 뜻이 있음. 관우가 조조에게 항복했을 때 관우의 수염을 본 사람들이 감탄하여 그 수염을 칭찬하며 미염공이라고 불렀으며 제갈량도 관우를 종종 염공이라고 불렀음. 장비의 별칭은 만인지적으로 능히 만명을 홀로 감당하는 자라는 뜻임. 삼국지에서 만인지적의 칭호를 받은 자는 오직 관우와 장비뿐이며 그래서 그들을 묶어서 관장지용이라고 하기도 함. 제갈량의 별칭은 그 유명한 와룡임. 누워있는 용이라는 뜻으로 유비에게 출사하기 전에 스스로 재주를 감추는 모습을 보고 친구들이 와룡이라고 불렀다고 함. 방통의 별칭인 봉추와 세트로 와룡봉추라고 불리고 있음. 마량의 별칭은 백미로 흰 눈썹이라는 뜻임. 마량은 형주의 명사로 그의 다섯 형제 모두 재주가 뛰어났는데 넷째였던 마량이 그들 중 가장 재주가 뛰어났고 젊을 때부터 눈썹이 희었기에 백미라는 별명으로 불렸음. 현 시대에도 뛰어난 인재나 제품 등에 두루 사용되고 있는 별칭임. 이외에도 엄안의 단두장군이 있는데 목이 베인다고 한들 뜻을 꺾지 않는 장수라는 뜻이 있다고 함. 그런데 장비에게 항복을 한 걸 보면 참 아이러니한 별칭임. 하후돈은 조조 정권 인척 인사의 상징과도 같은 인물로 조조가 거병한 이후로 일생 내내 조조를 따랐음. 조조의 침실까지 출입이 가능했던 말 그대로 최측근 중에 최측근으로 생전 조조 정권의 군부 일 인 자격 인물로 대장군까지 올라 군정을 총괄했음. 너그러운 인성과 통솔력의 소유자로 반란 토벌과 후방 안정화 등 본인의 역할을 충실히 해낸 인물임. 하후연은 하후돈과는 달리 한 방면의 사령관을 맡아 여러 군공을 세웠음. 그러나 사령관으로서 지나치게 저돌적이고 솔선수범하는 그의 성향은 역대 위 장수들 중 유일하게 사령관격 위치에 최고위급 장수가 전사하는 기록을 남겨버렸음. 조위는 명실공히 조씨와 하후씨 인척 장수들 중 최고의 장수로 평가받는 인물로 인척을 넘어 전 장수 통틀어서 최고로 뽑히는 명장이 일신의 무력, 전술지휘, 통솔력 등 군제에서 모든 능력치가 뛰어났으며 군주와 부하들 모두가 인정했던 인물임. 조웅은 서영과의 전투에서 패배하고 사망할 뻔한 조조를 구해낸 인물로 관도대전에서도 본진의 수비를 맡아 큰 공을 세웠음. 다른 친인척에 비해 인성이나 행실이 안 좋아서 조카인 조비에게 처형당할 뻔한 적도 있음. 관우는 삼국지 역사에서 무력으로 최강으로 꼽히는 인물임. 그의 활약 중 가장 유명한 장면은 바로 백마 전투에서 안량을 베는 장면임. 이 사건은 삼국지 정사에도 기록되어 있는데 단순 난전 중 적장이 죽은 것이 아니라 관우가 의도적으로 적진에 돌입해 안량을 참살한 명확한 사례임. 안량이 방심했다는 설도 있지만 안량은 원소군에서 문추와 함께 최강을 자랑했으며 전장에서 용맹한 장수로 알려져 있었음. 안량이 관우에게 단번에 베인 것은 그만큼 관우의 압도적인 전투력을 입증하는 사례라고 할 수 있음. 반면 장비는 연의에서 적장의 목을 주머니에서 꺼내듯 한다는 묘사가 있을 정도로 강력한 장수로 그려지지만 실제 정사에서는 적장의 목을 벤 기록은 많지 않음. 그러나 장비하면 누구나 떠올리는 장판교 사건은 역사적 사실임. 조조군에 쫓기던 유비가 위기에 처하자 장비는 약 이십 개의 기병만 이끌고 조조의 수천 호표기를 막아섰음. 그는 다리를 끊고 배수진을 친 후 조조군을 향해 포효하며 적을 압박했고 놀랍게도 수많은 조조군 중 누구도 감히 나서지 못했다고 기록되어 있음. 오나라에는 손책, 주유, 육손 등 인기 많은 인물이 많은데 가장 흥미로운 인물은 단연 감녕이라고 할 수 있음.
감녕은 형주 출신으로 손권의 맹장으로 유명한 인물임. 특히 깡패 군벌로 유명한데 어려서부터 기개가 있었고 사나이 같은 기질과 의리가 있어서 자연스럽게 깡패 우두머리가 되었고 항상 방울을 허리에 차고 다녀서 주변 사람들은 방울 소리가 들리면 감녕임을 알아챘다고 함. 황조에게 의탁했던 감녕은 푸대접을 받다가 손권에게 귀순했는데 주유와 여몽 등 당시 오나라의 귀재들이 감녕을 기이하게 여겨 손권에게 천거했음. 이후 손권 밑에서 여러 활약을 했는데 감녕의 활약 중 가장 임팩트가 있던 건 유수구 전투였음. 손권은 감녕을 전부독으로 임명해 적의 앞진영을 쳐부수라는 명령을 하며 특별히 쌀과 술을 하사했는데 감녕은 이것을 수하 백 명에게 먹도록 한 후 나뭇가지로 위장하고 적을 쳐부수러 갔음. 감녕은 빠르게 조조의 진영 아래로 가서 녹각을 뽑아 불며 보루를 넘어 진영에 들어가 수십 명을 참수했음. 이에 손권은 맹덕에게는 장료가 있지만 나에겐 감녕이 있으니 좋게 상대해볼 만하다고 감탄했다고 함. 유비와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했던 핵심 막료 삼인방이 있다고? 간홍은 유비를 끝까지 수행하여 두루 돌아다닌 인물로 관우 장비를 포함해 손권, 미축 등과 함께 촉한의 최고참이자 개국공신임. 조조나 손권과 같은 군주들의 참모진처럼 유별나고 특별한 책략을 내세우지는 않았는데 그럼에도 유비가 끝까지 대우하고 이끌고 다닌 것은 그만의 매력이나 능력이 있었던 것 같음. 손권은 유비의 충실한 사자이자 외교관으로 알려져 있는 인물임. 손권은 유비가 서주에서 조조에게 패퇴하여 원소에게 의탁할 때와 이후에 형조의 유표에게로 갈 때 모두 사신으로 파견되어 그 일을 성취해냈음. 유비의 스폰서 미축은 동해군의 엄청난 부호로 미축의 조상 대대로 재산을 늘려 하인과 노비가 무려 일만 명이었다고 함. 미축은 유비에게 자신의 누이를 부인으로 드리고 노객 이천 명과 금과 은 등 재물을 바쳐 군자금으로 삼도록 도왔음. 미축은 온화한 용모에 도노하고 고상한 인물이었지만 미축이 딱히 어디를 통솔하거나 다스린 적은 없었음. 후에 미방으로 인해 관우가 죽음을 당했을 때도 유비는 미축을 타일러 형제의 죄가 서로 미치지 않게 했고 처음과 같이 대우했다고 함. 조조가 유관장 형제들에게 이렇게까지 해줬다고? 조조는 유비에게 옷도 주고 땅도 주고 병사도 주고 좌장군이라는 벼슬도 줬음. 좌장군이라는 벼슬은 생각보다 높은 자리로 장합과 우금의 최종 커리어가 좌장군이었음. 또한 모두가 유비를 죽이라고 할 때도 반대를 했었고 마차를 탈 때는 유비와 함께 탔다고 함. 유비는 이렇게 잘해줬던 조조를 배신하고 조조 암살 모의에 참여하고 땅과 벼슬 병사를 먹튀했음. 관우에게는 온갖 금은 보화와 벼슬을 주고 자신의 부하가 되라고 요청했으나 관우는 공만 세우면 떠난다고 했고 실제로 공을 세우고 유비를 찾아 떠났음. 훗날 관우의 목이 조조에게 오자 조조는 제후의 예를 갖춰 장례를 거창하게 치러줬음. 장비와 하후씨를 결혼시켰던 사건은 납치혼인지 정략혼인지 여러 의견이 갈리고 있음. 쉽게 설명하면 조조는 하후연의 조카딸이자 하후패의 사촌 여동생인 당시 십삼 세였던 하후씨를 장비와 결혼시켜 로얄 패밀리로 만들어줬으나 장비는 십삼 세였던 하후씨를 납치해 도망갔음. 바로 촉나라 오호대 장군 중 한 명 마초. 삼국지 연의에서는 아버지 마등을 죽인 조조에게 복수를 맹세한 효자로 나오는데 정사에서는 반대로 아버지가 조조 밑에 있었는데 반기를 들어 일족을 몰살로 이끌었음. 사실 패륜아인 것 제외하고도 연의에서 항상 위풍당당하고 패기 넘치던 금마초와는 반대로 정사 속의 마초는 어느 시점부터 짠내나는 인간이 되었음. 조조한테 패배하고 자기 눈앞에서 처자식이 죽은 뒤로 완전히 멘탈이 터져버렸는지 한중으로 도망친 이후 마초는 예전의 당당한 모습을 찾아볼 수 없는 인물이 되었음. 장로 휘하에 있을 때는 장로가 마초의 용맹과 명성에 반해 마초를 자신의 딸이랑 혼인시키려고 했지만 주변에서 마초는 패륜아인데 어찌 남을 사랑하겠냐면서 반대했다고 함.
유비 휘하에 있을 때는 팽양이 반란을 제위했었는데 왕년에 패기고 나발이고 바로 유비에게 보고했음. 마지막 유언까지 짠내나는데 본인 혈족이 다 죽고 마대 정도만 남았으니 제발 제사가 이어지도록 해달라며 부탁했는데 세상을 호령했던 맹장이 마지막에는 가문의 존속만을 빌었다는 게 처량하게 느껴짐. 하후연은 조조가 군을 일으킨 이후부터 매우 믿고 의지했던 인물임. 조조의 한중 점거 이후 하후연은 정서 장군으로 임명되어 휘하에 장합과 서황을 두고 대촉 전선의 총사령관이 되었음. 사령관임에도 선두에서 직접 발로 뛰며 싸워서 수십 년간 성공을 거뒀으나 한중공방전에서 황충에게 죽임을 당하며 총사령관 전사라는 위나라 역사에서 전무후무한 기록을 남겼음. 조진은 조조의 조카로 알려졌지만 실제 조씨는 아닌 양조카였음. 어릴 때부터 조비 조식과 함께 자랐고 조조와 조비에게 중용받아 높은 관직까지 올라갔음. 조비 사후 제갈량의 대대적인 북벌을 막기 위한 대촉 전선의 총사령관이 되었음. 연의에서는 제갈량에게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실제로는 삼 년간 무난하게 북벌을 방어했음. 사마의는 조진 사후 대촉 전선의 총사령관으로 부임하게 되었고 이후 제갈량이 사망할 때까지 촉의 북벌을 막아냈음. 그리고 훗날 조의 사후 탁고 대신이 된 사마의는 쿠데타를 일으켜 조진의 아들 조상을 죽이고 위를 사마씨의 나라로 만들어버렸음. 삼국지 일 세대 군벌들이 관직에 오른 계기가 흥미롭다고? 유표는 하진의 추천으로 관직에 올랐음. 이후 손견이 형주자사를 죽이자 동탁의 명령으로 형주자사가 되었음. 이후 형주로 쳐들어온 손견을 사살한 후 형주에서 왕 같은 존재가 되었음. 원소는 가문의 힘으로 작은 관직에 올랐다가 아버지의 정실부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관직을 때려치우고 삼 년상에 돌입했음. 이후 어머니 삼 년상을 마친 후 이미 돌아가신 아버지의 삼 년상을 진행하며 당대 청류들의 엄청난 지지를 얻게 되었음. 참고로 원소의 친엄마는 동탁에 의해 살해당했고 삼 년상은 당연히 하지 않았음. 마등은 한수와 왕국 등이 강족 저족과 연합해 반란을 일으키자 군에 지원하여 반란을 막았었는데 이후 반란에 가담하여 반란군의 주요 인물이 되었음. 동탁이 정권을 잡은 후 동탁은 아직 세력을 갖추고 군벌을 유지하고 있던 마등을 회유하기 위해 관직을 다시 줬음. 공손찬은 고위 관료의 서자 출신이라 가문의 작위를 이어받지는 못했지만 작은 관직에서 시작할 수 있었음. 대신 후태수라는 인물이 공손찬을 눈여겨봐서 딸을 공손찬에게 보내주고 그 시점부터 인생이 피기 시작했음. 장비가 술 먹고 했던 실수 중에 일생일대 최악의 실수가 미스테리라고. 유비가 서주를 장악했던 시기에 유비는 서주를 장비에게 맡겨놓고 원술을 상대하러 떠났음. 그런데 장비가 원인 모를 이유로 도겸의 구장이자 유비 휘하에 있던 조표를 죽이려고 했음. 당시 조표의 직책은 합의상으로 사망 당시에는 관우나 장비보다 관직이 높고 서주에서 상당한 세력을 보유하고 있었던 것으로 추측됨. 장비에게 죽기 싫었던 조표는 성의 수비를 견고히 하고 대항하면서 서주는 세력 분열이 일어났음. 기어이 수비진을 무너뜨린 장비는 조표를 죽여버렸고 이 난장판을 틈타 여포가 서주를 먹어버렸음. 유비는 이때 원술과 여포 사이에 껴서 삼국지가 막을 내릴 뻔했으나 결국 굴욕적으로 여포와 합의하여 소패로 돌아가게 되었음. 삼국지연의에서는 술에 만취한 장비의 뻘짓 중 하나로 조표를 단순히 상관의 주폭에 당한 불쌍한 배신자인 것으로 묘사하지만 실제로는 도겸에게 서주를 물려받은 지 얼마 안 된 상황에서 서주 내에서 친유비파와 반유비파의 갈등이 터져 나온 복잡한 상황인 것 같음.
삼국지에서 가장 불쌍하게 죽은 사람이 이 사람이라고? 바로 오나라의 무패 장군 육손. 육손은 오군 오연 사람으로 육씨 가문은 대대로 강동의 호족이었음. 그런데 그가 어릴 때 원술 밑에 있던 손책에 의해 집안의 대표였던 육강이 살해당했고 육손은 오연으로 돌아가 집안을 관리했음. 바로 복수를 다짐할 만한데 가족의 원수였던 손책이 알아서 죽게 되고 손권이 화해하자고 하니까 받아들이고 손권의 밑으로 들어갔음. 그 이후 육손은 번성 공방전과 이릉대전 석정전투 등에서 활약했고 오나라 내에서 발생한 수많은 반란들을 진압하며 오나라를 구해낸 오나라의 영웅이 되었음. 하지만 말년에 손권의 후계자 자리를 두고 벌어졌던 이궁의 변시기에 손권에게 바른말을 했는데 손권은 그간의 고마움도 모르고 쫓아내버렸음. 결국 육손은 분노하고 원통해하다가 화병으로 사망했음. 순욱의 빈찬합도 참 불쌍하지만 뭔가 육손이 더 불쌍한 것 같음. 삼국지 연의에서 억울하게 너프 당한 인물이 이 사람이라고? 바로 위나라의 명장 중 한 명인 장합. 장합은 연의에서도 위나라 최고의 명장 중 하나로 묘사되지만 굉장히 억울하면서도 골때리는 방법으로 너프가 되었음. 연의에서는 퇴각하는 제갈량을 사마의가 쫓지 말라고 하는 걸 우격다짐으로 쫓아갔다가 제갈량의 매복에 끔살당하는 것으로 묘사되었음. 그러나 사실 장합은 사마의에게 퇴각하는 제갈량을 쫓으면 안 된다고 말했는데 사마의가 장합의 말을 무시하고 쫓게 만들었음. 그 결과 장합은 매복해 있는 촉나라 병사들에 의해 화살을 넓적다리에 맞아 죽었음. 장합은 죽은 것도 억울한데 연의에서 제갈량과 사마의를 띄운다고 본인이 죽음을 자초하는 바보 같은 상황으로 너프를 먹어버린 것임. 삼국지에서 강력함을 자랑했던 특수부대들이 있다고? 조조가 창설한 호표기는 본래 목적은 조조의 호위였던 부대임. 호랑이와 표범과 같이 날쌘 기마부대를 뜻하며 조순전에 따르면 호표기는 모두 천하에 용맹했고 백인장 중에서 보충했다고 서술되었음. 또한 조유와 조진이 호표기의 수장에 임명된 적이 있었고 조조는 자신의 친족이 아니면 절대 그 수장으로 임명하지 않았다고 함. 함진영은 여포 휘하의 고순의 부대로 유명한 부대임. 함진영은 당시 전란에 의해 무장이 부족했던 일반 병사들과는 다른 잘 재련된 장비를 무장한 병사들이었고 항맹의 반란을 진압하고 장료와 함께 유비를 격파하는 등 다양한 공적이 있는 부대임. 백마의종은 직역하면 백마장군을 의로서 따르는 자라는 뜻으로 공손찬의 직속 부대였던 것으로 추측됨. 공손찬은 항상 궁술에 정통한 자 수십 기를 데리고 다녔는데 모두 백마에 기승하여 좌우로 날개처럼 펼친 진영으로 다녔다고 함. 백마의종은 공손찬이 국외의 대기병 전술에 대파되기 전까지 공손찬의 날개로 활약을 했던 것 같음. 삼국에서 모두 최고위직을 역임한 네임드들이 있는 가문이 있다고? 그 유명한 제갈량은 촉나라에서 최고 직위인 승상이었음. 떠돌이 군벌이었던 유비에게 출사하여 유비 세력의 브레인으로서 대전략을 수립했음. 유비 생전에는 후방에 남아 직접 친정하는 유비를 지원했으나 유비 사후 촉나라의 정권을 차지한 제갈량은 이염 실각 후 절대적인 일인자로 육 년간 다섯 번의 북벌을 감행하였으나 아쉽게 실패하고 병으로 사망했음. 제갈탄은 위나라에서 삼공 중 하나인 사공에 올랐던 인물임. 딸을 사마의의 아들에게 시집보내 그와 사돈을 맺기도 했고 대호전선을 담당하는 총사령관격의 위치에 있었으며 관구검의 반란을 진압하기도 했음. 그러나 삼 년 후 본인도 같은 곳에서 사마씨들에게 반발하여 반란을 일으켰으나 패배하고 전사하였음. 제갈근은 오나라의 대장군까지 올라간 인물임. 제갈량의 친형으로 동생이 타국의 재상이었음에도 손권에게 엄청난 신뢰를 받았음. 인품과 능력이 모두 뛰어났다고 하며 강성한 오의 호족들을 견제하던 손권에게는 적격의 인물이었음. 하후돈은 전선의 총사령관으로 일족을 등용하던 조조가 중용한 인물로 오나라 전선의 총사령관이 되었음.
하지만 이미 이전부터 합비를 책임지고 있던 장료가 실질적인 에이스로 활약했음. 하후돈은 군제가 뛰어나진 않았지만 안정적으로 해당 지역을 지켰고 군부를 총괄하는 대장군까지 역임했음. 조유는 하후돈 사후 합비 방면 총사령관이 되었고 이후 대사마로 승진하여 위나라 군부의 일인자로 등극했음. 해당 지역에서 수차례 전투를 겪으며 그럭저럭 적당한 승리와 패배를 했으나 석정 전투에서 주방에게 속아 엄청난 대패를 겪고 얼마 후 부끄러움으로 분사했음. 만총은 조유 사후 합비 방면의 총사령관이 되었음. 이후 십여 년간 오나라의 침략을 모두 막아냈으며 단 한 번의 패배도 없었음. 손권 입장에서는 장료와 만총은 피티에스디 그 자체였을 것 같음. 삼국지 최후의 승자 사마의의 가문이 삼국지 당대 명문가였다고? 사마방은 은왕 사마왕의 후손이자 사마팔달로 유명한 사마랑 사마의 사마부 형제의 아버지로 후한 시절 관직생활을 했음. 특히 조조가 젊을 때 사마방은 상서우승을 지내고 있었는데 조조를 낙양복부의로 기용했던 인물로 유명함. 사마랑은 사마씨 팔형제의 장남으로 통찰력과 인품이 뛰어났다고 함. 동탁이 장안으로 천도할 때 가족을 고향으로 대피시켰는데 이 때문에 동탁에게 살해당할 뻔했었음. 그러나 동탁이 사마랑이 본인의 죽은 아들과 또래이고 체격도 거의 비슷하다며 좋게 봐서 목숨을 건질 수 있었음. 사마의는 사마팔달 중에서도 최고의 기재로 평가받은 인물임. 국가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으며 수십 년간 중앙 조정과 대촉전선, 대호전선, 요동 등 위치를 가리지 않고 모든 곳에서 대활약을 했음. 이러한 위나라의 지지를 받았지만 말년에 고평릉사변을 일으키며 같은 탁고 대신 조상을 죽이고 위나라를 장악하며 사마씨 진나라의 토대를 닦았음. 사마부, 사마사, 사마수 등도 매우 뛰어난 인재들이었다고 평가를 받지만 시간 관계상 언급이 어려움.